1세대 선교사들이 은퇴를 앞둔 가운데 은퇴 준비 현황은 어떠한지 데이터를 통해 살펴봅니다. 청소년기에 1년간 학교를 쉬는 것이 청소년기 아이들에게 어떠한 영향을 미치는가에 대한 연구 결과가 발표됐습니다. 사순절을 맞아 북한의 교회와 병원 사역을 위해 기도하는 40일간의 동행 기도운동이 진행됩니다. 포스트 코로나 시대 목회에 대해 미래 목회 포럼 정성진 이사장의 이야기 들어봤습니다. 전 세계 교회 소식을 전해드리는 월드리포트입니다. 안녕하십니까. CGN 투데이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선교의 황금기를 일구었던 1세대 선교사들이 은퇴를 앞둔 가운데 선교사들의 은퇴와 그 이후의 삶에 대한 철저한 준비가 요구되고 있는데요. 최근 한국세계선교협의회 KWMA가 설문조사를 통해 선교사들의 은퇴 준비 상황을 파악했습니다. 조준하 기자가 자세한 소식 전해드립니다.
2019년 12월 말 기준 한국교회가 파송한 선교사의 수는 약 2만 8천여 명. 60대 이상인 선교사의 수가 4천 명이 넘는 것으로 파악되는 가운데 향후 10년 이내 1세대 선교사들의 은퇴가 본격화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선교사들은 은퇴 준비가 얼마나 되어 있을까? 최근 KWMA에서 선교단체 파송 개별 선교사들의 은퇴 준비 상황을 점검하기 위해 실시한 설문조사에 따르면 파송단체에서 은퇴기금이 마련돼 있지 않아 선교사 10명 중 8명은 개인이 은퇴 재정을 준비하게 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하지만 은퇴 재정 준비가 50% 이상 준비돼 있다는 답변은 7.9%에 그쳤습니다.
예상은 우리가 했지만 그래도 이 정도까지 선교사님들의 은퇴 기금이 준비가 안 돼 있나 할 정도로 거의 80% 이상의 선교사 단체들이 은퇴 기금에 대한 충분한 준비가 거의 되지 않았다 이렇게 답을 했고요.
은퇴 시 재정 독립 가능성 여부에 대해서도 절반 이상이 단체나 기타 후원기관의 도움이 필요한 상황이라고 답변했습니다. 주택의 경우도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파송단체의 은퇴주택 프로그램이 없다고 답한 응답자들이 약 92%에 이릅니다. 선교사의 은퇴주택 준비 상황에 대해선 10% 미만으로 준비했다고 평가한 답변이 약 59%를 차지했습니다. 이처럼 아직 선교사들의 은퇴 준비는 매우 미흡한 상황. 조용준 글로벌 호프 대표는 피할 수 없는 은퇴를 앞두고 개인 선교사들이 구체적인 계획을 세워야 한다며 파송단체와 파송교회 그리고 성도들의 노력 또한 촉구했습니다.
최선을 다해서 지금부터라도 우리 단체들에서 그리고 교회들이 그리고 성도들이 십시일반 은퇴 기금 마련과 주택 마련을 노력해야 되겠다 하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CGN투데이 조준하입니다.
1분 1초가 아까운 청소년기에 1년이라는 쉼을 갖는 것이 아이들에게는 어떠한 영향을 미칠까? 이를 용기 있게 시도해본 부모와 청소년들, 그들의 변화를 조사한 연구 보고서가 발표됐습니다. 김현정 기자가 보도합니다.
게으름이나 이런 게 길어지다 보니까 자신에 대한 한심스러움 이런 게 좀 생기더라고요. 이제 습관 달력 이런 것도 찾아보고 뭐 며칠에 맞춰 이렇게 습관을 내가 하나 만들어 보거나 이제 게을러지지 않도록 좀 노력을 했던 것 같아요.
학교처럼 누군가가 계획을 짠 바탕으로 해서 살아가는 게 아니라 자기 스스로 계획을 짜서 계획을 세워서 살아가는 게 쉼이라고.
자기 자신을 일단은 돌아보고 아, 내가 뭘 좋아하는지, 내가 뭘 싫어하는지를 일단 알고 길을 가야 올바른 삶을 살 수 있을 것 같다.
1년의 방학과 쉼을 가졌던 아이들의 진솔한 소감입니다. 꽃다운 친구들은 청소년들이 1년 동안 학교를 벗어나 다른 시간을 경험해 볼 수 있도록 도와주는 커뮤니티입니다.
언스쿨링이라고 여러분들 들어보셨습니까? 학교를 다니지 않음으로써 오히려 교육을 깨닫게 된다라고 하는 아주 역설적인 그러한 단어입니다. 1년 동안 그냥 방학처럼 쉼으로써 진정으로 새로운 또 깨달음을 얻고 자기 삶의 미래를 또 새롭게 상상하게 되는.
2016년 1기를 시작으로 매 기수별 10개의 가정이 참여했고 지금까지 총 49개 가정이 쉼을 경험했습니다. 처음에 꽃친을 시작할 때 가장 큰 장애물이 됐던 것은 아이와 부모 모두 시간 관리에 대한 우려였습니다. 부모들은 경험해보지 않은 교육 형태가, 아이들은 그 이후 진로에 대한 불안이 컸습니다. 일주일에 이틀은 공동체에서 3일은 각자 개인의 생활을 사는 형태로 꽃친은 운영됐는데 실제로 아이들이 각자 지내는 시간 동안 가장 많이 하는 활동은 쉼, 잠, 아무것도 안 함 등이었습니다.
쉼에 대한 생각이 상당히 많이 바뀐 것을 볼 수가 있었어요. 그 전에 가지고 있던 쉼에 대한 생각은 좀 물리적 쉼이었다고 하면은 조금 더 심리적인, 정신적인 쉼으로의 변화가 많이 있었고요. 또 약간 도구적 쉼, 잘하기 위해서 도구적으로 쉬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는 생각에서부터 쉼 그 자체를 중요하게 생각하는 쪽으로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꽃친에 대한 전체 만족도는 부모의 경우 10점 만점에 8.63점, 청소년은 8.28점이었습니다. 청소년기에 갖는 1년간의 쉼에 대해 참여자들의 절반 이상이 나에게 도움이 됐고 다른 청소년들에게도 추천한다고 답했으며 33.3%는 나에게 도움이 됐지만 다른 청소년들에게는 맞지 않을 수도 있다고 답했습니다.
자기만의 걸음으로 걷고 싶은 청소년들의 1년짜리 방학, 꽃다운 친구들은 그 시도 자체로 의미가 있고요. 꽃이는 입시 경쟁 속에서 미소와 자기다움을 잃어버린 오늘날의 한국 청소년들에 대해 그들이 처한 현실에 대한 저항이며 해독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CGN투데이 김현정입니다.
기독보건의료 NGO 샘복지재단이 사순절을 맞아 어제부터 4월 3일까지 40일간의 동행 기도운동을 진행합니다. 이번 기도운동은 미전도 지역이었던 조선에 복음을 전하기 위해 헌신한 한국 기독교 초기 서양 선교사들의 발자취를 돌아보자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참여자들에게 제공되는 기도 책자에는 일제강점기 신사참배를 끝까지 반대한 산정현 교회, 조선 최초의 근대적 국립병원으로 세워졌던 평양제중원 등 북한 초기 교회와 병원에 대한 이야기가 실렸습니다. 이를 통해 40일간 십자가의 사랑을 묵상하며 북한 주민들에게 복음이 전해지도록 기도하게 됩니다. 샘복지재단은 이번 기도운동에 대해 사순절의 의미를 깊이 되새길 수 있어 개인뿐만 아니라 교회와 교회 학교 프로그램으로 활용하기에도 좋다고 설명했습니다. 또 이 기간 동안 저금통 모금을 함께 진행해 방역 보건용품과 어린이 영양식품 운송비 등에 사용할 계획입니다. 한편 샘복지재단은 1995년 북한의 요청으로 평양 제3인민병원을 설립한 박세록 의사가 북한의 어린이와 임산부에게 영양식을 제공하고 의료사업을 지원하기 위해 설립한 곳입니다. 포스트 코로나 시대, 목회자들은 어떤 자세로 무엇에 집중한 목회를 준비해야 할까요? 미래 목회포럼 정성진 이사장을 만나 그 이야기를 들어봤습니다. 정성민 기자가 보도합니다.
코로나19 상황이 계속되는 동안 온라인 예배가 보편화되는 등 한국교회에도 많은 변화가 있었습니다. 정 목사는 이러한 시대에 교회가 본질로 돌아가야 한다고 조언했습니다.
교회는 위기 시대마다 ad fontes, 근본으로 돌아가자, 그런 운동이 있었어요. 의식의 전환이 있어야 되고 근본으로 돌아가야 되는데, 그것은 이제 커지고자 했던 욕망을 내려놓으라고 하는 하나님의 메시지일 수 있어요.
다가올 포스트 코로나 시대에 대해선 기존의 방법과 함께 온라인 목회도 병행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포스트 코로나 이제 목회를 준비해야 될 때인데, 목사님들 바빠져야 합니다. 대면 예배는 물론, 그리고 지금 온라인 예배를 계속해야 됩니다. 젊은이들을 잃게 될 것이다. 근데 잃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온라인 예배로 확장하면 그것이 확대될 수 있다는 것을 염두에 두고 목회를 하십니다.
특히 정 목사는 목회자들에게 온라인 시대에 소외될 수 있는 노인 세대에 대한 지속적인 관심과 목회 전략이 필요하다는 점을 분명히 했습니다.
목회자들이 점점 젊어지는데 심방 목회는 점점 약해지고 있어요. 그런데 코로나19가 왔어요. 그런데 이분들은 핸드폰도 인터넷도 활용할 줄 모르는 70대 이상 노인들 그런 경험을 해볼 수도 없고 두려움이 있잖아요. 그것을 젊은 목회자들이 알고 만져줘야 된다.
이를 위해 목회자들은 심방에 대해 재고해야 한다고 조언했습니다.
가서 마스크 끼고 문간에 서서 손잡고 기도해드리고, 그 따뜻한 빵 하나, 차 한 잔 드리면서 가서 만나 뵙고 이렇게 올 수 있는 사랑의 온도가 결국은 마음의 문, 상실감을 달랠 수 있으리라. 전통적인 목회의 장점과 새로운 코로나19 이후 시대의 목회를 지금 융합할 수 있는
코로나19가 준 교훈을 통해 양적인 성장만이 아닌 질적인 힘을 키울 것도 강조했습니다.
코로나가 큰 것이 다가 아니다. 위험하다. 그런 것을 가르쳐 많이 모이는 거 좋아했잖아요. 그게 힘이 아니라 작아도 우리가 곳곳에 다변화하는 것들, 그런 것들이 우리의 힘이 될 수 있다.
CGN투데이 정성민입니다.
전 세계 교회 소식을 전해드리는 월드리포트입니다. 에티오피아에서 내전이 발생하면서 분쟁 지역인 티그라이 일대 주민들이 심각한 기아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티그라이는 에티오피아 내에서 손꼽히는 빈곤 지역으로 내전 발생 전보다 2배 이상 많은 200만 명이 원조가 필요한 상태입니다. 또 악숨에선 교회 테러로 대규모 유혈 사태가 일어났습니다. 전설에 따르면 에티오피아 악숨은 구약의 언약궤가 보관된 곳으로 에티오피아 교회는 2000년간 이 전설을 믿어왔습니다. 시온의 성모 마리아 교회는 언약궤가 숨겨졌다고 알려진 교회입니다.
The Ethiopians believe that the Ark of the Covenant came to Aksum about 800 years ago, and it's in a very special holy church. One man guards it. He's the guardian of the Ark. He's the only one allowed to see it. When he dies, there'll be another guardian. It is entrenched in their culture, and they believe it with all their heart.
지난해 11월부터 에티오피아 군대와 반군 사이에 치열한 교전이 벌어졌고 악숨은 내전의 중심지였습니다. 최근엔 에티오피아 교회 최대 축제인 팀카트를 기념하기 위해 모인 크리스천들에게 참사가 일어났습니다.
Timkat is a celebration of the Epiphany with the Orthodox Church in Ethiopia. And it's where they bring out the Tabut, or the tablets from the Ark of the Covenant, and they parade it around. And it's a very holy event for them, but this year something went horribly wrong.
목격자에 따르면 에티오피아 군대가 교회 바깥에 모여있던 1000여 명의 참석자들을 향해 발포했습니다. 700여 명의 크리스천이 사망한 것으로 알려졌지만 해당 지역의 기자 출입이 금지돼 사실 확인은 어려운 상황입니다. 티그라이 분쟁으로 난민 수만 명이 이웃 국가인 수단으로 향했고 구호단체들에 따르면 대규모 기아 사태를 경고했습니다. 난민들은 에티오피아 군대와 반군 단체 양측이 매일같이 학살과 인권 유린을 자행한다고 전합니다.
Ethiopia, I share your deep concerns. We have seen A number of deeply, deeply concerning actions taken, including atrocities. We need to see a restoration of communications. We need access for humanitarian assistance in the region. And I worry as well that what started there has the potential to be destabilizing throughout the Horn of Africa.
에티오피아 정부는 잔혹 행위를 부인하며 정부군과 반군 단체는 각기 승리를 주장합니다.
We have received consistent information pointing to violations of international humanitarian law and human rights law by all parties to the conflict. And these include artillery strikes on populated areas, the deliberate targeting of civilians, extrajudicial killings, and widespread looting.
현재 일평균 1,000여 명의 난민들이 수단 국경을 넘어 임시 난민 캠프로 몰려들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CBN과 함께하는 월드리포트였습니다.
저 대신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주셔서 감사합니다. 할 것 같아요.
아들한테 직접 아빠만을 위한 설교를 들을 줄이야 생각도 못했었고.
조금 느려도 괜찮아요.
오늘의 단신입니다. 청현제이 캘리그라피 문화선교회가 사순절 기간 동안 한국교회와 함께 말씀 깃발전을 개최합니다. 말씀 깃발전은 예수님의 생애를 캘리그라피로 묵상할 수 있는 48개 말씀 깃발과 부활을 축하하는 47개 메시지 깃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참여를 원하는 교회는 선교회 홈페이지에서 작품 파일을 무료로 내려받아 교회 환경에 맞게 제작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최근 개편된 교회 추천 어플 교회 어디가가 교회와 목회자에 대한 정보를 신뢰할 수 있도록 인증 표시를 시작했습니다. 이는 성도들이 안심하고 교회를 찾을 수 있도록 돕기 위한 것으로 정통교단 등록 배너, 교회를 선택한 예비 성도에게 교회가 메시지를 전달할 수 있는 기능도 함께 추가됐습니다.
피원극단이 창작 뮤지컬 아빠의 사중주를 오는 26일부터 27일 서울 종로구 열린극장에서 선보입니다. 감동 실화를 바탕으로 한 이 작품은 지난 2017년과 2019년에 이어 2년 만에 다시 열리는 것으로 뮤지컬 수록곡 용서는 음원으로도 발매됩니다. 주빌리 통일 구국기도회가 최근 제100차 제주 모임과 서귀포 주빌리 발족식을 동시에 개최했습니다. 주빌리 상임위원장 정성진 목사는 환영사에서 전쟁에서 후방의 역할은 병사들을 훈련해 전방이 무너지지 않게 하는 것인데 제주도는 통일을 위해 기도하는 용사들의 후방 지역인 것이라며 기도와 복음의 힘으로 북한이 복음으로 덮이는 날이 속히 올 것이라 믿는다고 전했습니다. 교회 학교 성장연구소와 알리온 어린이 선교회가 공동 개발한 제2플랫폼이 최근 주목받고 있습니다. 플랫폼에는 온라인 예배, 말씀 암송, 성경 영어, 분반 공부 자료 등이 들어있으며 1년에 30명 이상의 어린이들이 10년 동안 매일 큐티를 하도록 돕는 기드온의 300용사 프로젝트도 함께 진행하고 있습니다. CGN투데이와 함께 소망의 복음을 굳게 붙잡으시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